정약용 1762년 6월 16일 1836년 2월 22일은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실학자이자 개혁가로 본관은 나주이며 호는 다산입니다. 그는 경기도 남양주 목호룡리 현재의 경기도 남양주시 조안면 능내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정약용은 조선 후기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많은 저술을 남겼으며 그 중에서도 목민심서는 가장 중요한 저서 중 하나입니다. 정약용은 조선 중기의 학자 정재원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어릴 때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성리학을 공부하였고 1783년 22세에 과거에 급제하여 관직에 나섰습니다. 그는 여러 관직을 역임하면서 개혁적인 정책을 추진했으나 1801년 신유박해로 인해 천주교 신자로 몰려 강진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유배 기간 동안 학문에 매진하며 많은 저술을 남겼습니다. 유배지에서 그는 실학의 이론을 체계화하고 행정, 농업, 법률 등 다양한 분야에 관한 책을 저술했습니다. 18년간의 유배 생활 후 1818년에 석방되었습니다. 목민심서는 정약용이 1818년에 쓴 책으로 지방관리의 청렴성과 행정 능력을 강조하며 백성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서술한 실용적인 행정 지침서입니다. 책은 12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편은 지방관리가 갖추어야 할 덕목과 실천해야 할 사항을 다룹니다. 부임. 지방관이 부임하기 전과 후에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설명합니다. 백성과의 첫 만남과 관계 맺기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윤리. 관리로서의 자기 수양과 도덕적 자질을 강조합니다. 청렴하고 공정하게 행정을 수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봉공. 공직자로서의 의무와 역할을 다해야 함을 서술합니다. 민생 안정과 공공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책을 펼쳐야 함을 강조합니다. 애민. 백성을 사랑하고 돌보는 마음가짐과 그 실천 방법을 설명합니다. 백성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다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의제. 재정관리와 세금 제도에 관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공정하고 효율적인 재정 운용을 통해 백성의 부담을 덜어줄 것을 제안합니다. 목민심서는 조선 후기의 행정개혁과 민본 사상을 잘 보여주는 중요한 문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약용의 사상은 현대에도 여전히 많은 교훈을 주며 그의 저술은 한국 학계와 행정 분야에서 중요한 참고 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